뭘 담을까? 아, 뭘 골라야지? 앙버터가 또 이런 식으로 있네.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이거? 깜짝 놀랐네. 블루베리 파이 괜찮을 것 같은데? 블랙 파이? 되게 얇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뭐지?
아니, 나도 생각 그거야. 그냥 내가 느낌 있는 걸 먹어야 되겠어. 나는 저걸 먹겠어. 추러스는 중간은 가지 않나? 추러스. 크림치즈인 것 같아. 고민되네? 뭘 먹어야 될지. 이걸 먹을지 뭘 먹을지. 애플파이도 괜찮은 것 같아. 달콤한 스타일 좋아해? 달콤한 스타일?
네.
블루베리 먹을까? 뭔가 느낌이. 아, 이거 중간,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먹자. 결정. 애플파이 먹을까? 아, 너무 단 것만 골랐나? 어때? 괜찮아?
네.
소금빵 하나 먹을까? 그리고 이거를 빼자.
네네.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먹어본 경험이 없어서. 차라리 블루베리 파이나 애플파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를까? 아니면 소금빵 할까? 소금빵. 오우, 야야, 이거다. 막 나나. 딱 찍기 찍자마자 엄청 말랑해 보이네.
네.
이거 두 개 먹어야 되나 이거를? 일단 이 정도?
네.
와, 소금빵 맨날 좀 힘이 들어간 좀 뻑뻑한 거 먹다가, 야, 치아가 이거 무슨 막 이 없는 영감도 먹겠다. 어우, 부드럽다. 재료를 아끼지 않은 맛이야. 나는 그러니까 내가 쓰는 방법은 몇 년도 무드가 그건 것 같다 그러면은 그 년도의 실제 자료를 보지.
음,
브랜드를 사이트에서 브랜드 그냥 옷을 본다기보다는 나는 그러니까 그 당시 분위기, 그 당시 어떤 배경, 뭐 그런 걸 다 보는 거지.
음. 꿀팁이네, 꿀팁.
아, 뭐 이거 아니, 그러니까 꿀팁이라고 하기에는 이게 보려고 그러면 너무 광범해지니까. 그 당시 영화가 될 수도 있고 음악이 될 수도 있고, 뭐 가령 그러니까 그냥 옷만 봤을 때도 아, 프린팅, 그러니까 옷의 퀄리티는 상관없는데 프린팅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artwork가 마음에 들어. 근데 이거를 왜 했을까? 그 자기 취향을 반영하려고 했을 텐데 이 사람이 했던 거는 뭘까? 보면은 가령 뭐 나도 얼마 전에 나다나나다 그 드라큘라 티 롱 슬리브를 샀지만 그 십자가 안에 있는 드라큘라의 얼굴이 여태까지 수많은 드라큘라 영화가 나왔겠지만 거의 초기에 있던 배우의 그 드라큘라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 인연도 정서를 보는 거지.
아,
나도 그것까지 감안해서 그게 좋아서 사는 거였거든.
아,
내가 이 색깔 이 정도 물 빠진 티셔츠가 없어. 이런 컬러의 티, 이런 기장감에 이런 루즈 핏의 티가 없어. 그게 아니라 그걸 보고 사는 거지. 근데 그 나머지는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거지. 아, 이것도 있는데, 아, 뭐 artwork도 마음에 드는데, 아, 마침 뭐 원하는 컬러에 원하는 핏감에 뭐 가격도 적당하고 이게 모든 조건이 다 맞아 떨어지면은 그 중에 하나라도 포함되면 내가 뻥풀을 받는 거고, 다 좋으면 thank you인 거고, 그렇게 해서 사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접근하는 방법은 솔직한 얘기로 뭐 우리 같은 사람이야 뭐 알몸 가리려고 그냥 뭐 입는 게 아니라 멋을 배제하고 보진 않잖아. 그 결과적으로 남이 봤을 때 내가 멋있게 보이든 멋없게 보이든 어쨌거나 내 만족으로서. 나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필요로 인해서 옷을 살 필요는 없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옷이 많다 보니까. 근데도 계속 사지. 굳이 공간도 협소해지고 그런데도 계속 사들이는 이유는 다 내 마음을 자극하는 무언가가 끊임없이 나오기 때문이야. 그래서 가령 내가 좋아하는 게 뭐 old skater 뭐 그런 캘리포니아 무드 쪽이다 그러면은 그게 가장 활성화되었고 그 시기에 뭐 golden era다 그러면은 그 년도에 요즘에 사진자료 많이 나오니까 영화도 그렇고 나는 이렇게 음악을 이렇게 형제는 음악에서 영감을 받고 완전 동의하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음악적으로 박식한 사람도 아니고 나는 어떤 아무래도 영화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사진 자료나 어떤 시각적인 거에 되게 자극을 많이 받는 사람이라 그 당시에 어떤 예를 들어 그 스케이트나 막 그런 쪽에 거의 이제 시작을 보려고 그래. 예를 들어서 80년대가 그 당시에 뭐 서부 쪽에서 예를 들어서 스케이트보드 쪽이다 그러면은 서핑이나 문화 선호하는 어떤 그런 놀이문화로서 가장 확 일었을 때가 아니라 일단 그 뿌리부터 보려고 해. 그러면 예를 들어서 80년대였다. 근데 사실 시작은 아름아름 이런 문화가 뭐 한 70년대 중후반부터 뭐 시작하려고 예를 들어 시작하려고 했었다 그러면은 그 시기 자료부터 보려고 하지. 그러면은 그 시기에 사람들이 많이 입던 옷, 그 시기에도 내 눈에 괜찮은 옷을 봐. 그러면 그거의 명칭이 아 이거구나. 그럼 그걸 한번 검색을 해봐. 그러면은 이제 자료로 이제 뭐 이베이라든가 뭐라 이렇게 이미지가 쭉 뜨잖아. 이거 내가 입을만 하겠다 하면은 어떤 품목을 정해놓고 사는 편이기도 하고, 나는 다 보거든 사실. 해외 구매는 해외 구매대로 하고 부탁을 해서든 내가 알아보서든 국내에서도 국내에서대로 보고 그냥 다 봐. 근데 이제 아무래도 뭐 요즘 뭐 사람들 빈티지 사이트도 많이 찾고 하지만 그게 내가 원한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우연히 발견되는 옷들이 많잖아. 그러다 보니까 계절과 상관없이 내가 필요함과 상관없이 일단은 이거는 쟁여놔야 돼. 일단은 이거는 필요하겠어 하는 것들은 그거는 그거대로 계속 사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당장 내가 7부티가 필요해. 당장 내가 링거티가 필요해. 당장 보이진 않아. 근데 항상 내가 바랄 때는 보이지 않고 내가 뭐 그렇잖아. 어떤 징크스 같은 게 있는데 내가 이거를 사야 되겠다 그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못 구하고, 내가 꾸준히 보는 거는 꾸준히 사되, 그러니까 지출이 좀 많아지긴 많아지는데 나는 최대한 좀 중고옷으로 사니까. 근데 언젠가는 다 구해지더라고. 그러다 보면 다 그 내가 머릿속에 상상해서 갖춰야 될 어떤 최정예 요원들이 모여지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도 DM으로 그런 질문이 많이 오거든. 영상 보니까 갖고 계신 물건 잘 안 파신다는데, 뭐 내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어. 나도 기억이 나는데, 지금 당장 내 취향이 아니고 내가 쇼핑 실패했다고 생각해도 나는 뭐 정리를 하지 않고 그냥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는 내 취향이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패션이 돌아가면서 아, 내가 이거 정말 잘 샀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 이게 내 경험상 나도 그게 맞다고 생각해서 얘기를 한 거거든. 그러면 되게 잘 이용하게 된다. 어쨌거나 갖고 있다 보면. 근데 현실적으로 갖고 있는 게 쉽지가 않다는 말을 해. 왜냐면은 무언가를 사기 위해서 학생들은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값어치 있는 거를 팔아야 또 회전을 시키니까 나는 갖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조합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 그래서 기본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본템을 많으면 많을수록 갖추는 게 좋은데, 이게 경제적인 이유, 금액적인 이유 뭐 그런 것도 있고 공간이 협소해지는 것도. 근데 나도 그거에 대해서 조언해줄 방법이 없더라고. 뭐 돈을 더 벌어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당장 학생인데. 나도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나도 그렇게 옷을 좋아했어도 저기 경제 활동하기 전에 한참 그럴 때는 거의 단벌 신사로 뭐 1년 넘게 지낸 적도 있고 그렇다고 했잖아. 그리고 사실상 나같이 막 뭐 좋아하고 특정 분야 뭐 좋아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남는 시간에 조금이라도 자기가 좋아할 거, 자기가 목표로 노려보고 있는 것들 그 시간에 조금이라도 더 보고 뭐 하지, 이렇게 글 쓰고 뭐 이렇게 뭐 영상을 남기는 방법도 있지만은 뭐 글 쓰고 뭐 이렇게 막 굳이 그렇게 하진 않거든. 그 시간에 차라리 본인한테 더 할 걸 오지. 아니 뭐 내가 더 잘났다는 게 아니라 나는 내 심리상 나도 자랑하고 싶은 욕망의 시간을 쓰는 거야. 어떻게 보면 자랑하고 싶은 욕구가 크기 때문에 그런 거야. 누가 봐줘도 안 봐줘도. 그러다가 가끔 내 취향을 공감하면서 좋아하는 사람이 나오면은 엄청 반가운 거지. 그 쾌감이 있지. 그러니까 그래서 기록을 남기려고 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이렇게 기록 남기는 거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뭐 학창 시절이나 뭐 그때 뭐 일기를 꼬박꼬박 쓰는 사람이냐 그런 건 아니었어. 그리고 나도 되게 귀찮아하는 사람인데 신기하게도 이런 거는 꾸준하게 하게 되더라고. 나도 이렇게 막 끈질기게 끈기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 뭐라 그래야지? 아니 그러니까 컨디션이 좀 안 좋은 상태에서 시작했다가 좋았다가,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지? 오늘? 막 너무 막 신나게는 못한 것 같아. 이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아무튼 오늘 아무튼 평소에 기분이 좀 새롭긴 하네요. 평소에 이게 아니라 저희 동네까지 와가지고, 그러니까 저희 동네로 해서 이렇게 평상시가 아닌 장소에서 하니까 그냥 거의 놀면서 한 것 같은데, 얘기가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일단 우선 사과드리고, 그리고 아무튼 다음에는 형진이랑 둘이 있을 때가 아니라 뭔가 저만이 보여줄 수 있는 어떤, 들려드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시간을 갖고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